안녕하세요. 상식이 돈이 되는 지식스쿨 스쿨맨입니다. 외국계 증권사들의 시선이 모두 한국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한국 증시에 대한 투자 의견을 비중 유지에서 비중 확대로 늘릴 만큼 국내 증시 전망에 대해 긍정적인 의견들을 내놓고 있는 상황인데요. 왜 각국 증권사들은 한국 증시에 열광하는 것일까요? 앞으로 전망하는 한국의 증시 그리고 매력적인 투자 요소들에 관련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난달 말 글로벌 투자은행인 골드만삭스에서 한국 증시 투자 의견을 비중 확대로 높였는데요. 아시아 국가 중에서도 한국과 인도, 대만 세 국가가 이천이십 년에 가장 높은 이익 성장을 보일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특히 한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올해 일 점 구 퍼센트 그리고 내년 이 점 일 퍼센트로 제시했는데요. 내년 코스피 목표 지수는 이천삼백오십으로 지난달 기준 지수와 비교해 십이 점 오오 퍼센트를 웃도는 수치로 매우 높은 수치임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의 미중 무역 분쟁과 같은 부정적인 요인이 반영된 상태에서도 한국의 하드웨어 분야 개선이 전망된다는 것이 높은 지표의 이유인데요. 한국, 인도, 대만 중에서도 특히 한국이 산업, 자동차, 소재 업종과 오 세대 이동통신 수요, 디램 분야들까지 영향을 미쳐 가장 상승이 높은 국가가 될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월스트리트의 전설이라고 불리는 짐 로저스 역시도 새로운 세계의 가장 흥미로운 나라라고 소개하며 앞으로 오 년간 한반도에 투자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꺼냈는데요. 지난 이천구 년 골드만삭스는 경제통합이 된 한국이 일본의 지디피를 넘어서 세계 이 위의 경제 대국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을 했으며 경제 위기 속에서도 타격을 적게 받을 것이라고 예상한 적이 있었고, 짐 로저스 역시도 이에 큰 동의를 하며 한국에 대한 투자 가능성을 계속해서 얘기해왔습니다. 또한 골드만삭스는 이렇게 승승장구하는 한국의 증시와는 반대로 일본 및 중국의 내년 성장률은 둔화될 것이라고 예상했는데요. 일본의 내년 성장률은 고작 영 점 사 퍼센트, 중국의 경우 작년에 비해 성장률이 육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여태껏 고공행진을 기록했던 미국 증시는 되려 보수적인 전망이 나타나는 가운데 한국은 성장주에서 가치주로 전환하는 현재 흐름에 가장 잘 맞아떨어지고 있는 국가라고 평하고 있으며 경기 회복에 탄력적으로 반응하는 매력적인 투자처가 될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내년에 한국 주당 순이익이 올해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에서 내년 이십이 퍼센트까지 반등할 것으로 예상되어 코스피가 어느 정도로 상승하게 될지 지켜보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짐 로저스 그리고 골드만삭스와 해외 증권사들이 예의주시하고 있는 한국, 내년에는 또 어떤 멋진 성과를 보여주게 될까요? 이와 관련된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하시나요? 매각 관련주에 대한 급등 종목을 알고 싶으시다면 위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